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의 소리의 소리입니다. 추석 연휴를 이틀 앞둔 월요일인데요. 이번 긴 연휴가 좀 기다려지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오랜 시간 동안 주식시장이 안 열리니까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항상 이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시장이 시원하게 올라줘서요. 더 기분 좋게 출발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8일 장마감 싹쓰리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 계속되는 가운데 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기술주 강세로 상승세를 보였고요. 어제 발표된 중국의 8월 공업이익도 호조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부가 그린 뉴딜의 투자 가이드라인을 발표했는데요. 이번 가이드라인에는 5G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등 총 40개 분야가 포함이 됐고요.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세를 이끌었죠. 하지만 미국 정부가 중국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인 SMIC를 제재 대상에 포함시키면서 미중 갈등이 계속해서 좀 격화되고 있는 데다가 장중에 순매수세를 보이던 외국인이 장막판 순매도로 돌아섰고요. 개인도 6거래일 만에 순매도를 기록하면서 지수의 상단은 제한됐습니다. 결국 1.29% 오른 2308.08포인트의 장을 마쳤네요. 코스닥 지수는 그동안 낙폭이 컸던 만큼 오늘 상승폭도 굉장히 컸는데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수에 나서면서 3.42% 급등세로 마감했습니다. 6월 16일 6.09% 폭등한 이후에 3개월 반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네요. 시총 상위 20개 종목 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제외하고 모두 올랐고요. 업종별로도 전업종이 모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그렇다면 수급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자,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이 939억 원가량 순매도세를 보였고요. 외국인도 장막판에 순매도로 돌아서면서 620억 원가량을 팔아치웠습니다. 최근에 계속 팔아치우던 기관이 이틀 연속 매수세를 보이고 있네요. 기관이 오늘도 1,501억 원가량 매수 우위를 보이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가 나타났고요. 개인만이 1,200억 원 넘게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긴 추석 연휴를 앞두고 좀 현금화하려는 경향이 강한 듯하고요. 오늘 급등세를 틈타서 차익 실현 물량도 꽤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그럼 오늘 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 어떤 종목 담았는지 궁금하시죠? 외국인 순매수 탑5. 코스피 시장 1위는 현대차, 2위는 카카오, 3위는 신풍제약, 4위는 NC소프트, 5위는 호텔신라입니다.
현대차는 오늘 사우디아라비아 국영석유회사인 아람코에 수소차를 수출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현대차의 수소차가 중동시장에 수출된 것은 이번이 최초인 것으로 알려집니다. 카카오는 카카오페이의 내년 상장 추진 소식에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카카오페이는 최근 KB증권을 상장 주관사로 선정하고 금감원에 감사인 지정을 신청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내년 상반기 증시 입성이 목표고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장 요건을 갖췄다고 판단을 해서 양쪽을 저울 중이라고 하네요. 네, 코스닥 1위는 셀리버리, 2위는 HLB, 3위는 SM, 4위는 NHN 한국사이버결제, 5위는 랩지노믹스인데요. 셀리버리는 다케다와 공동 개발한 프리드리히 운동실조증 최신약의 최종 치료 효능 평가 시험이 현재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중간 보고를 수령했다고 밝혔습니다. NHN 한국사이버결제는 비대면 소비 확산의 대표 수혜주로 꼽히는데요. 최근에 목표 주가를 8만 원까지 상향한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오늘 종가는 68,200원에 마감했네요. 네, 다음으로 기관 순매수 탑5. 코스피 1위는 삼성전자, 2위는 카카오, 3위는 한화솔루션, 4위는 포스코, 5위는 기아차입니다. 한화솔루션은 니콜라 불확실성 여전히 존재하지만 3분기 영업이익 개선 전망에 8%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태양광 부문과 케미칼 부문이 호실적을 이끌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넘어가서 코스닥 시장 1위는 SK머티리얼즈, 2위는 유니테스트, 3위는 SFA, 4위는 LB세미콘, 5위는 JYP엔터인데요. 1, 2, 3위가 모두 반도체 관련주들 차지하고 있죠. 미국의 중국 SMIC 제재에 따른 반사이익 기대감에 반도체 관련주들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1차적으로 같은 파운드리 업체인 삼성전자와 DB하이텍 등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그 밖에 반도체 장비주들도 같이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겠죠. 특히 유니테스트는 원래 반도체 검사 장비 전문 업체인데요. 최근에 태양 전지 기술을 확보하면서 그린 뉴딜 관련주로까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LB세미콘과 JYP엔터는 빅히트 상장 관련해서 같이 주목을 받은 듯합니다. 이 얘기는 특징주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네, 투데이 특징주. 오늘 첫 번째 종목은 텔레칩스입니다. 텔레칩스가 삼성전자의 8나노미터 파운드리 공정을 활용해서 차세대 자동차 인포테인먼트용 AP인 돌핀 5칩 세트를 생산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팹리스 업체 중에 10나노 이하의 AP를 개발한 곳은 텔레칩스가 처음입니다.
자율주행 관련주로 최근 계속 주목받던 차에 오늘 상한가까지 기록했네요. 참고로 오늘도 칩스앤미디어 그리고 모트렉스, 인포뱅크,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등 자율주행 관련주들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셀트리온 삼형제입니다. 25일 장마감 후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의 합병 계획 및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 설립 계획 공시가 떴습니다. 우선 현재 셀트리온 그룹의 지배 구조는 서정진 회장에서 셀트리온 홀딩스 그리고 셀트리온으로 이어지는 하나의 축과 서정진 회장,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이어지는 또 하나의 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서 회장이 보유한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식을 현물 출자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를 설립하고요. 이렇게 되면 서정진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 그 다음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지배구조의 한 축을 바꾸게 됩니다. 이 다음 셀트리온 홀딩스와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의 합병을 통해서 두 개의 지주회사를 하나로 합친다는 구상이에요. 이렇게 되면 셀트리온 그룹 지배구조는 서정진 그리고 합병 후 홀딩스, 다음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재편이 되겠죠? 이 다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3사도 합병을 추진하겠다는 건데요. 아직 확정된 방안도 아니고요. 또 합병 비율이라든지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그동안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양사 간의 일감 몰아주기 관련 논란이 계속됐었는데 이 부분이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의약품 개발부터 생산, 판매까지 한 회사에서 진행할 수 있어서 기존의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실적 투명성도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내년 말에 합병에 성공을 한다면 52조 원에 달하는 공룡 헬스케어 기업이 탄생하게 됩니다. 시총 3위에 올라서게 되면 패시브 펀드의 매수 수요도 높아지겠네요. 자, 오늘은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은 셀트리온 제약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셀트리온 제약만 6.7%대 오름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 다음 특징주는 파워넷입니다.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은 국비와 지방비 총 3,707억 원을 투입해서 내년 상반기까지 전국의 초중고 20만 9천여 교실에 무선 공유기를 설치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네트워크 장비 도입 사업 중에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스마트 가전을 구현하기 위한 내장형 와이파이 모듈을 선행 개발 중인 파워넷이 시장에서 부각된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특징주는 엔터 3사입니다. 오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수요 예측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기관 경쟁률 1117.25대 1을 기록했고요. 카카오게임즈의 1478.53대 1보다는 낮지만 SK바이오팜의 835.66대 1보다는 높은 수준입니다. 공모가는 희망밴드의 최상단인 13만 5천원으로 확정이 됐어요. 이렇게 기관 수요 예측이 흥행에 성공하면서 기존 엔터 3사의 주가가 너무 저평가됐다는 분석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오늘 YG엔터테인먼트와 JYP엔터 그리고 SM까지 모두 일제히 올랐습니다. 네, 오늘 특징주 여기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거래량 급증 종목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1위 MP한강은 미스터피자의 운용사인데요. 페리카나와 신정이 함께 만든 투자조합에 피인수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거든요. 이로 인해서 MP그룹이 상장 폐지 위기를 넘을 가능성이 커졌다는 평가입니다. 오늘 상한가 기록했네요. 네, 2위의 콤텍 시스템은요. 인공지능 스토리지 전문 기업인 베스트데이터와 AI 전용 스토리지를 한국 시장에 독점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5위 누리플랜은 백연과 미세먼지 저감 장치에 대한 현장 검증을 마치고 제품 상용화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자, 그리고 6위의 웹스는요. 미국 국립위생협회 국제인증 필터를 보유한 닥터 샤워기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 텍사스주 수돗물에서 뇌를 파먹는 아메바가 검출이 돼서 도시 재난 사태가 선포된 것으로 알려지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메디포스트는요. 무릎 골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죠. 카티스템의 일본 임상 이상 개시 소식에 매수세가 몰렸고요. 마지막으로 신라SG는 경영 효율성 제고 목적으로 수산물 가공제품 제조 및 판매업체인 100% 자회사 동표를 흡수 합병하기로 결정하며 관심을 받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간의 단위가 특징주. 오늘은 좀 왕이 중국 외교부장의 방한 추진 소식 관련주들이 눈에 띄네요. 자세한 내용은 화면 참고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상승 기운이 내일까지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오늘 장마감 싹쓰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요.